이베즈 신입 구합니다.
저요.
네, 비번 야래야래 못 말리는 아가씨 치고 오세요.
아잉 오빠 부끄럽게.
리 게이냐?
전 오빠가 좋은데.
모두 너 당장 그 새끼랑은 헤어져라. 네 인성도 고치고 요야.
아야 좁다 신입아.
네.
야이 새끼야.
그 시각 여우. 아 진짜 현수 우리 짱 좋았는데 다 나한테 왜 일 까칠하지 시바 새끼들. 그 시각 현수.
안, 난 신입 얼굴도 못 봤는데 저 여우만 없으면 됐는데 나 그래 내가 부반장이니까 쟤한 내일 강퇴해야지.
내일 신입한테 뭐라 말해. 아래아래 못 말리는 아가씨, 아래아래 못 말리는 아가씨, 아래아래 못 말리는 아가씨, 아래아래 못 말리는 아가씨. 아, 내가 지금까지 뭐 한 거냐? 어? 형 왔네.
신입 기다리고 있음. 야, 잘 들어봐.
오키.
아니, 내가 신입 얼굴 봤는데 걔 예쁘네. 여친으로 할 거여서 저 여우 새끼 강퇴할 거임.
베리 샐러드.
야야, 번역기 쓰냐?
어머 실수, 오빵이인 봐줘.
넌 고1이나 돼서 번역기나 쓰냐?
영어를 못하는데 어쩌라고.
공부해라.
아 맞다, 이베즈 들어가 볼까? 수현님이랑 여우님 있었네요.